먼저 저는 대한민국의 유일무이한 프로 반공 기업 공산주의자들을 때려잡는데 그 반공 기업의 오너인 안정권입니다. 제가 이 반공 기업을 만든 이유는 제가 배운 역사와 제가 알고 있는 자유의 가치가 공산주의는 도저히 이 땅에서 인정할 수 없는 자유를 짓밟는 이념이기 때문이라고. 그러나 어느덧 이 사회가 김대중으로부터 김영삼에 이르러 노무현을 거쳐 문재인에게까지 와서 완벽하게 대한민국의 자유가 말살되는 걸 목격하였습니다, 여러분. 하여 저는 합법적이고 영리 추구를 해가면서도 충분히 공산주의를 박멸하는 것이 사업 아이템이 될 수 있다 확신하여 GZSS라는 그룹을 만들어 대한민국의 그 어떤 공산주의자가 이 땅 위에서 여러분들이 순수히 누리고자 하는 자유와 자유경제의 가치를 짓밟는 행위를 모두 처단하는 행동을 앞장서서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지난 5년간 이 악마 문재인 새끼가 2017년 5월 9일 당선된 이후부터 지금에 이르기까지 단 하루도 자유로웠던 적이 없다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문재인이 취임하여 가장 먼저 애를 썼던 건 우리나라 국가 경제에 가장 큰 축을 담당하는 선진에너지 기술인 원전을 느닷없이 친환경 에너지라는 개족같은 이유를 들어 모두 공사 중단하고 기술을 파괴하고 수출 중인 것도 막고 대한민국의 에너지 자원 기술을 말살했단 말이죠. 그에 그치지 않고 이제 와서 돌아보면 잘 나가던 원전을 왜 폐기했냐. 어제자 신문 보셨습니까, 여러분? 문재인이가 산업자원부 원전을 폐기하라는 지시 쪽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 새끼가 멀건히 그런 짓을 한 게 아니에요. 왜 그런 짓을 하였는가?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임종석의 선배 허윤회 아시죠? 전대 의장 출신입니다. 이 새끼가 중국에서 태양광 패널을 수입해서 파는 새끼입니다. 그리고 전국에 친환경이라고 일컫는, 그러나 원전에 비해서 전혀 친환경적이지가 않아요. 원전은 잘 관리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깨끗한 에너지원입니다. 이걸 우리만 주장하는 게 아니죠. 전 세계가 인정하는, 더더군다나 원자력 발전의 가장 유일한 약점은 바로 이 안전 제어 기술에 있는데, 이 안전 제어 기술이 대한민국의 원자력 발전 기술이 세계 최고입니다, 여러분. 우리 국내에 그치지 않고 이 기술이 가지고 싶다고 프랑스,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 돈 주고 모두 수입해 갑니다. 바꿔 말하면 세계에서 인정하는 원자력 개발과 제어 기술을 단 하루아침에 환경오염이라는 개 족같은 이유를 들어서 모두 중지시키고 지가 말하는 친환경 에너지원이라는 LNG, 석탄, 화력, 석유 이런 발전, 거기에 더불어 풍력, 태양광 이런 친환경 기술이라는 걸 갖고 오는데, 여러분, 이 태양광 패널로 전국의 금수광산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저 뒤에 한번 보세요. 저 뒤를 보시면 소나무가 굉장히 멋지죠. 저 소나무 한 그루 값들이 다 돈 1억이 넘습니다. 저게 금송이라는 건데 요 뒤에 통도사 땅이에요. 자, 저 소나무 한 그루를 키우기 위해서 적어도 100년이 걸립니다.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링게를 꽂아서 영양제를 먹인다고 저 소나무가 1년 만에 저렇게 크겠습니까? 저기뿐 아닌 우리나라 곳곳에 전해 자원들이 엄청나게 많고 이런 논두렁에 있는 잡초도 자원입니다. 이것이 환경인 채로 두어야 자연보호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문재인 개 미친 새끼는 지 친환경 발전이라는 태양광을 깔기 위해 전 국토 면적의 수십 프로를 이유도 없이 다 발가벗겨 놓고 그 위에다가 지 배거리에 태양광 패널을 죄다 깔아서 이번 태풍에 산사태가 나서 다 뒤질 뻔했습니다. 이게 친환경입니까?
여기에 그치지 않고 돈을 헤쳐먹다가 돈 맛이 덜 들었는지 여러분 내려오시면서 보셨죠? 전국의 저수지란 저수지에는 저 미친 태양광 패널이 다 깔려 있습니다. 물고기들이 해를 봐야 되는데 저 태양광 패널이 깔리면 물고기들이 해를 보겠습니까? 물 안에 있는 이 해초들이 물을 봐야, 물을 그리고 해를 봐야 광합성을 할 거 아닙니까? 햇빛을 안 보는데 전국의 저수지에 물이 썩어서 평균은 평균대로 되고 그것이 우리의 식수원입니다. 이 태양광 패널 자체도 중금속 오역이지만 전국의 식수원에 먹을 수 있는 물을 단 하나도 남겨놓지 않고 우리가 중금속을 마시게 이 개새끼가 맹글어버렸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과학자들과 전문가들의 조언을 구해서 사업의 타당성을 가지고 추진된 일이냐? 하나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럼 태양광이 이롭다 누가 이야기했냐? 태양광을 팔아처먹은 허윤회가 이야기를 한 겁니다. 아니 씨발 농약 파는 새끼도 지 농약 팔아먹으려면 이 농약이 먹으면 몸에 좋아요 이럴 수 있는 게 장사꾼 아닙니까? 그러면 우리는 보통 상식을 가진 인간이라면 농약 장수가 이거 박카스하고 맛도 똑같고 건강에 좋습니다 하면 귓방망이라도 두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개 씨발놈의 약장수 새끼가 사람 죽이려고 지랄을 해. 이게 상식이잖아요? 태양광이 이런 건데 저 또라이 새끼는 지하고 친한 인간이 와서 태양광이 친환경입니다. 그 말 한마디에 원전을 다 폐기하고 전 국토를 민둥산으로 만들고 전 저수지를 태양광 패널로 만들어 식수 죽이고 물개기 죽이고 아주 그냥 전 국토를 독극물이 넘치는 아름다운 족같은 금수강산을 만들어 놨다 이 말입니다. 저게 매국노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와서 정지된 원전을 다시 돌리려고 하니 천문학적인 세금이 다시 투입되게 생겼습니다. 이거 누가 메꿉니까?
우리 세금.
태양광으로 돈 벌어서 외국으로 도망간 저 새끼 패거리들은 그렇다 쳐도 이제 와서 원전 재개하려고 들어가는 국가 예산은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우리의 피 같은 세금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외쳐본들 저 개새끼가 10원짜리 하나 내놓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도 국가 지도자를 저런 강도 새끼를 뽑아놓고 반성 한마디 못하는 이런 문빠 새끼들은 똑같은 공동정범인이 뒤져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뒤져 씨발 뒤져.
자, 그리고 두 번째, 나라 에너지원을 이렇게 십창내고도 일말의 반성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저는 제가 지난 5년간 이 나라의 국민으로서 자국의 보호를 받는다는 생각을 단 하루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참 괴란스럽죠. 내가 이 나라의 주권 가진 국민인데 이 나라의 주권이 없는 중국 놈들은 돈을 벌고 이북 놈들은 지원을 받고 우리는 족빠지게 일을 해서 세금을 내는데 우리한테 돌아오는 혜택이 없는 5년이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기름값은 오르고 자고 일어나면 세금은 오르는데 그 많이 오르는 세금을 가지고 어째서 자국의 국민들은 보호를 받지 못하는가? 에이즈 걸린 중국 놈들이 와서 대한민국의 의료 서비스를 한 달에 380만 원을 받고 가도 나는 상처를 내가 월 180만 원 의료보험을 냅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가 아니라 이 족같은 씨발놈의 방공사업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월 180만 원의 의료보험을 내는데 내가 이번에 코로나 후유증으로 죽을 뻔해서 입원 좀 하자 그러니까 입원실이었답니다. 이런 자국민은 보호를 받지 못하는데 중국 놈들이 와가지고 입원하자 그러면 외국인 우대 정책으로 다이렉트로 입원을 시켜줘요. 그것도 우리가 내는 의료보험으로 외국인들부터, 그 외국인이 중국 놈들입니다. 외국인들부터 혜택해주고 단 하나도 우리한테 병원비랍시고 우리하고 똑같이 의료보험 공제받은 몇만 원일 뿐입니다. 걔들의 치료비를 누가 내줍니까? 내 세금 아닙니까? 자국민은 병이 걸려 뒤져도 약값 때문에 씨발 병원을 못 가는데 에이즈 걸린 중국 놈들은 한국이 호구라고 와서 문재인 덕택에 병 고치고 약 처먹고 성형수술하고 이게 나라입니까? 자국민 삥 뜯어서 중국 놈들 북한 놈들 이렇게 만드는 이게 대통령입니까? 아무리 봐도 문재인이 해왔던 지난 5년의 역사는 간첩이 하는 역사예요. 자, 베트남 사이공이 패망했을 때 그 나라 국무총리는 간첩이었습니다. 자, 이걸 누가 가르쳐줬냐?
자, 월맹이 패망하고 나서 이 국무총리는 간첩이다. 그거 베트콩이 가르쳐준 거예요. 왜냐? 문재인 이 새끼가 김정은이가 파견한 고정 간첩이라면 우리가 만약에라도 이북놈들이 쳐들어와서 적과 통일이 된다. 그때는 우리는 진실을 알게 되겠죠. 문재인이 간첩이었다고. 그러나 월맹의 역사를 봤을 때 이 새끼가 제일 먼저 죽게 돼 있습니다. 그들의 주장이 그랬거든요. 한 번 배신한 새끼들은 두 번 더 배신한다. 고로 난파된 간첩들은 모두 척결하라. 그래서 죽은 리스트를 보니 그 월맹의 국무총리가 간첩이었다는 거죠. 요새 여기 지나가는 젊은 새끼들이 그럽니다. 노래처럼 씹으려요. 요새 같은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습니까? 이래요. 이 새끼가 그랬거든요. 자, 그래서 붕어대가리라는 겁니다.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고 가져갈 것이 없는 소말리아 같은 감비아 같은 거지 나라는 간첩 보내면 인건비가 더 비싸요. 안 그렇습니까? 간첩이 그냥 만들어져요? 좆빠지게 훈련시키고 세금 투입해서 그거 맨당 돈이 얼만데 그거를 좆빠지게 매덕들여서 인간 요원 만들어서 소말리아에 보내봐. 비행기 값이 더 나오지. 그죠? 그런 가난한 나라, 먹을 것이 없는 나라는 당연히 간첩이 없는데 대한민국 한번 보십시오. 도로 잘 뚫렸지. OECD 가입된 선진국이지. 먹을 것 많지. 도둑질 해처 먹을 것 많지. 국가 경쟁력 전 세계 10위권 아니지. 간첩이 없는 게 이상한 거 아닙니까? 꼭 이북 놈들이 아니라도 이 잘 사는 나라, 국민들이 열심히 일하는 나라, 부국강병 대한민국이 중국 놈들이 탐을 내도 일본 놈들이 탐을 내도 아니 미국이 탐을 내도 이북이 탐을 내도 어디라도 간첩이 있는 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 상식이잖아요. 근데 이런 당연한 상식에 요새 같은 세상에 간첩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 그 간첩 이야기를 하는 거죠. 왜? 들킬까봐. 간첩이 있다고 국민들이 알면 간첩을 잡을 것이고 그 간첩을 잡다 보면 지가 들킬까봐. 개새끼가, 저 새끼가. 그러니까 저 새끼는 간첩이다. 문재인 간첩! 문재인 간첩! 깨알같이 많은 이유가 있지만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와 연관해서 이 K방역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내가 정말 여기 할 말이 많은데 씨발 전라도는 문재인 까면 안 돼요? 김대중 개새끼. 뭐 전라도는 무조건 김대중 찬양해야 돼?
알고 있대, 알고 있대.
알고 있어요. 똑똑한 어르신이네. 김대중 개새끼인 줄 알고 있다고?
예.
배우신 분이네. 알았어요. 전라도 새끼도 문재인 욕할 수 있어요. 경상도 빨갱이 새끼들이 얼마나 많은데 씨바 새끼들. 자, 이 K방역 이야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애당초 이 나라에 우한 폐렴이 어디서 발병한 겁니까?
중국!
중국 아닙니까? 그러면 발병을 했을 때 확진자가 초반 30명 미만일 때 입국을 한 달만 차단했다면 이거 이렇게 안 됐습니다. 저렇게 피해본 분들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백신도 충분히 안전검증을 받아서 저런 피해자분들 안 나왔을 겁니다. 문재인이 개새끼요. 3년간 퇴임하는 날까지 정은경 인연하고 단 한 차례도 중국놈들 입국 금지시킨 적 없습니다. 이게 뭐냐? 수도꼭지에 똥물이 나오는데 수도꼭지를 잠가야 할 거 아닙니까? 방역이란 그런 거예요. 오염의 원천을 막아야죠. 순서가 아니 그렇습니까? 자, 욕조에 똥물이 나와서 찼다 쳐도 방역의 순서는 일단 수도꼭지를 막고 그 다음에 소독약을 뿌려서 똥물도 걸어내고 소독도 하고, 이것이 방역의 순서 아닙니까? K방역이라는 건 똥물을 수돗물을 그대로 틀어놓고 똥물이 흐르는 속도보다 부는 속도를 빨리 하면 된다라는 이런 논리입니다. 그러면 그 욕조가 국토고 그 욕조 안에 국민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똥물이 국민들 한번 싹 홀투고 병 다 걸려서 다 죽고 나서 똥물을 퍼서 넘치지만 않게 하면 방역이 성공했다. 이게 K방역입니다. 이게 코미디지 말이나 됩니까 여러분? 그러다 보니 잠그지 않은 수도꼭지로 저 많은 피해자, 지금 이 시간부로 사망자가 무려 2만 명이 넘습니다 여러분. 이제 코로나는 안 걸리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 2만 명 넘는 사망자 누가 책임질 거예요? 병이니까 괜찮습니까? 막을 수 있는 병이었습니다. 이 2만 명 넘는 300명의 애들 죽었다고 9년째 나라 제사를 지냈는데 이 2만 명이 넘는 사망자들, 유가족들 문재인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성공한 방역이라고 유가족들의 가슴에 두 번 칼을 찌르는 이 미친놈이 인간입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사과하라! 이제 와서 본인은 나라와 국민을, 국민의 생명권을 모두 작살내놓고 잊혀지고 싶은 채로 산답니다. 이거 씨발 홍어 족가는 소리 아닙니까? 사람 다 죽여놓고 가족 해체시켜놓고 국가 해체시켜놓고 이게 이제 와서 살인죄를 저지른 살인마가 잊어주십시오 하는 거하고 뭐가 다릅니까, 여러분? 문재인은 이 죄값을 모두 다 받기 전에 절대 잊혀질 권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 살인자 새끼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난 5년 대한민국에서 보수라는 인간들이 만만하게 보여 이용당하고 조롱당해왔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게 왜 그렇습니까? 쉽게 잊고 쉽게 용서하고 쉽게 타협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좌파는 지 새끼도 아니에요. 세월호 애들이 사돈의 8촌 24촌 관계도 아닌데 그 애들의 죽음을 악랄하게 이용했기 때문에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고 민주당이 176석 과반 의석을 얻은 게 남의 자식 죽음을 이용해서 악랄하게 싸웠기 때문에 그 결과가 나온 겁니다. 자, 우리는 좌파 욕할 것도 없고 문재인을 욕할 것도 없고 우리 스스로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 몸 좀 편하자고. 잊으면 편해요. 모르면 편한 겁니다. 우리 몸 좀 편하자고, 우리 정신 좀 편하자고 이 대역죄인 이 인간을 잊는다는 것은 곧 용서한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지난 5년 세월 제가 당하고 제 이웃이 당하고 우리 국민들이 당했던 그 처절한 억울한 역사를 절대 잊지 못하겠습니다.
내가 받았던 서러움, 대한민국 국민들이 받았던 모든 서러움을 이 대역죄인 문재인에게 모두 갚아주고 그의 죄값이 법정에서 모두 드러나 적어도 50년형 이상은 받아 쓸쓸한 노생으로 되지는 날을 내가 꼭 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그게 민주주의가 살아있음이라고 믿습니다. 말로만 주인이 국민이라고 씨부리고 지금 하는 짓거리를 보십시오. 국민 알기를 족같이 보는 거 아닙니까? 3일 내내 나와보지도 않고 개구녁으로 개새끼도 아니고 쏙쏙 빠져서 지가 아버지 산소나 갔다 오고 통도사 가서 차나 마시고 이 개같은 새끼가, 이런 인간이 대통령이었던 지난 5년의 치욕의 역사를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됩니다. 악독하게 마음을 먹고 이 새끼가 죄값을 받는 그날까지 여러분들 힘을 모아서 지방선거, 총선, 다음 대통령 선거까지 이 새끼를 반드시 심판합시다, 여러분. 자, 마지막으로 다른 거 없어요. 문재인은 간첩입니다. 지가 지가 간첩인지를 몰라 문제지 명백히 간첩이에요. 몰라요, 몰라. 저 병신은 지가 누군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우리가 구호로 마지막으로 일깨워 줍시다. 자, 여러분, 항상 정의의 불꽃이 여러분의 가슴을 태운다면 악으로서 표현하십시오. 보수는 나 같은 새끼가 없어진 겁니다. 책상다리에 양반다리를 꼬고 판사요, 검사요, 변호사요, 그 잘난 공무원 놀이짓거리하고 아스팔트 투쟁을 게을리한 역사를 또다시 반복한다면 여러분들이 뽑은 대통령은 또다시 탄핵당할 것이고 어렵게 찾은 여러분의 자유는 다시 억압받을 것입니다. 거리의 싸움은 거리의 방식으로 하는 것이요, 몸을 바쳐 악을 바쳐 이런 개양아치 새끼들이 두 번 다시 우리 대한민국의 자유를 짓밟지 않도록 겁을 내도록 목소리로 단죄해야 되는 겁니다. 그 잘난 품위를 버리시고 아스팔트를 나와서 어른 대접 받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저 여러분은 아스팔트를 나온 이상 자유를 위한 투사입니다. 투사. 이 투사라는 직위에 여자가 어딨고 남자가 어딨고 어른이 어딨고 애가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모두 동지입니다.
대한민국이라는 이름과 자유의 가치, 법치의 가치 아래 여러분과 저는 친구이자 동지입니다. 여러분의 5년에 묵힌 가슴의 한과 악을 마지막 함성으로 문재인 귓구녕, 김정숙 귓구녕에 꽂아버립시다, 여러분. 자, 돌아! 문재인 간첩! 문재인 간첩! 문재인 간첩! 끝. 자, 여러분, 마귀를 상대할 때는 집회를 시작과 마지막은 찬송으로 창조주께 감사를 올리며 마무리하는 것. 자, 오늘 참석해 주신 여러분 일일이 인사 못 드리고 저희는 날새기 집회합니다. 자, 먼저 올라가실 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항상 아스팔트에서 여러분의 가장 앞에 서겠습니다. 여러분을 보호할 것이고 자유의 가치를 보호하며 저는 정치 생각 아예 관심도 없는 놈입니다. 그저 제가 있어야 할 이 뜨거운 추운 아스팔트에서 여러분의 든든한 백과 여러분의 든든한 아들과 여러분의 든든한 동료와 동지가 되어드릴 테니 안전하게 뒤에서 겁먹지 마시고 아스팔트로 나오십시오, 여러분. 저희가 벨라도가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켜드리겠습니다.